위대한 개츠비. 프랜시스 스콧 피츠제럴드 장편소설. 한혜경 옮김. 다시 한번 젤다에게. 그때 황금 모자를 써라. 그녀를 감동시킬 수만 있다면. 높이 뛸 수 있다면 또한 그녀를 위해 뛰어보아라. 그녀가 이렇게 외칠 때까지. 연인이여, 황금 모자를 쓰고 높이 뛰어오르는 연인이여, 내 반드시 그대를 차지하고 말리라. 토머스 파크 딘 빌리어스. 제일 장. 지금보다 쉽게 상처받던 젊은 시절, 아버지가 내게 해주신 충고를 나는 지금까지도 마음 깊이 되새기고 있다. 혹여 남을 비난하고 싶어지면 말이다. 이 세상 사람 전부가 너처럼 혜택을 누리지 못한다는 걸 기억해라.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다. 말씀이라곤 그것뿐이었지만 우리는 서로 말을 많이 하지 않아도 늘 신기하게 통했기 때문에 아버지의 짧은 말씀에 그보다 깊은 뜻이 함축되어 있다는 걸 나는 알고 있었다. 이후 내게는 매사에 판단을 잠시 유보하는 습성이 생겼다. 그 덕에 세상에는 별별 희한한 성격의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을 뿐 아니라 때로는 몇몇 재미없는 사람들의 따분한 이야기를 다 들어주어야 했지만 말이다. 정상적인 사람에게 비정상적인 면이 보이면 비정상적인 사람들은 재빨리 알아채고 착 달라붙게 마련이다. 그래서 대학 시절 억울하게 정치적인 놈이라는 비난을 사기도 했다. 별로 친하지도 않은 그만그만한 사람들의 슬픈 사연까지 은밀히 알게 되었으니까. 일부러 알려고 한 적은 한 번도 없었다. 사람들이 은밀한 비밀을 털어놓을 낌새가 분명하다 싶으면 종종 자는 척하거나 다른 일로 바쁜 척하거나 잔인하긴 하지만 입산 놈인 척하곤 했다. 젊은 사람들이 털어놓는 은밀한 고백이나 적어도 그런 고백을 할 때의 말투란 대개 자신들의 것이 아닌 다른 사람들의 것이게 마련이고 그런 사실을 감추려다 보니 늘 허점투성이었다. 판단을 유보한다는 것은 무한한 희망을 갖게 된다는 뜻이다. 아버지께서 마치 세상 이치를 다 깨우친 사람처럼 해주신 말씀을 나도 다시 아는 척 되풀이하자면 사람이 마땅히 지녀야 할 품격이란 날 때부터 서로 다른 법이다. 이런 사실을 깜빡 잊어 인생에서 중요한 무언가를 놓치게 될까 두렵다.
이렇게 관대한 태도를 자랑했지만 이런 내 관대함에도 한계가 있음을 인정할 수밖에 없다. 인간의 행위는 단단한 바위 같은 것이나 물이 가득한 습지 같은데 그 기반이 있지만 어느 단계가 지나면 그 행위의 기반이 어디 있느냐는 세상 사람들의 관심 밖에 있게 마련이다. 지난 가을 동부에서 고향으로 돌아온 후 나는 이 세상이 군인처럼 제복을 갖춰 입고 영원히 도덕적인 차렷 자세를 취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다. 사람들의 마음속을 들여다보는 특별하지만 번잡한 일탈은 더는 하고 싶지 않았던 것이다. 단, 이 책의 제목이 된 개츠비란 인물만은 예외다. 개츠비는 내가 대놓고 경멸하는 모든 것을 대변하는 존재였다. 그러나 인간의 성격이란 것이 성공적인 제스처의 연속이라면 그에게는 뭔가 멋진 게 있었다. 마치 일만 오천 킬로미터 밖에서 발생한 지진을 계측하는 저 정교한 지진계에 연결된 것처럼 그의 내면에는 인생의 가능성을 감지하는 고도의 감수성이 내재되어 있었다. 그의 이런 감수성은 창조적인 기질이라는 이름으로 미화되는 저 구태의연한 감수성과는 전혀 다른 것이었다. 희망을 포기하지 않는 비상한 재능, 일찍이 어느 누구에게서도 본 적이 없었던, 앞으로도 영원히 보지 못할 낭만적인 감수성이었다. 그래, 결국 개츠비가 옳았다. 내가 사람들의 쓰라린 슬픔과 숨가쁜 환희에 잠시나마 흥미를 잃어버린 이유는 바로 개츠비를 삼켜버린 것들, 그의 꿈이 지나간 자리를 떠도는 더러운 먼지 때문이었다.
Sample complete. Ready to continue?